안녕하세요. 국내 1호 임상영양학 전문 수의사 양바롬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우리 아이들이 아파서 병원에 갔을 때 어떤 생각들을 제일 많이 하시나요? 아마도 얘가 왜 아픈 거지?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빨리 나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만약에 입원했다면 빨리 이 아이가 회복해서 나랑 같이 집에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 애기들 너무 좀 딱하다. 마음 아프다. 이런 생각들을 가장 많이 하실 거예요. 그리고 아마 한 번쯤은, 누구나 한 번쯤은 또 해봤을 수 있는 생각이 바로 이 모든 진료 비용, 처치 비용, 수술 비용, 약값 등등을 포함한 이런 비용들을 <laughs> 계산하려고 이렇게 카운터에 딱 섰을 때 나도 모르게 이 진료 내역서는 어떻게 나왔는지 꼼꼼하게 살펴보고 마지막에 총 합계 금액까지 <laughs> 확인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왜냐면 저도 그랬거든요. <laughs> 저는 수의사이지만 그거와는 별개로 저희 첫째 고양이가 아팠을 때 얘가 좀 오래 아팠어서 마지막 1, 2년은 되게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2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가서 검사도 하고 필요한 처치도 하고 약도 받아오고 계속 이랬는데요. 아시다시피 이런 내과 질환이 있을 때는 약을 계속 먹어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아이의 상태도 계속 왔다 갔다 하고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적게는 2, 30만 원부터 더 많게는 훨씬 많이 이렇게 비용이 차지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사실 <laughs> 이제 그런 내역서를 볼 때마다 저도 아, 열심히 일을 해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들을 늘 하곤 했습니다. 근데 이런 경험이 저만 겪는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사실 우리 아이들이 아프지 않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우리 곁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은 우리 아이들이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우리 옆에 있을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평소에 꼭 해주셔야 되는 게 바로 영양관리입니다. 평소에 우리 아이들이 건강할 때는 사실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면 뭘 줘도 잘 먹고 잘 놀고 잘 자고 크게 탈이 없을 때에는 굳이 얘한테 뭘 더 특별히 신경을 써줘야 되나? 동물병원만 안 가도 이게 얼마나 다행이야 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사실 대부분이고 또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렇게 건강할 때부터 영양관리가 같이 들어가야지 나중에 동물병원에 가는 타이밍을 늦출 수 있다는 거, 혹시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실까요?
그래서 오늘은 왜 우리 아이들이 영양관리를 받아야 하는지, 왜 영양관리가 필요한지, 그리고 이걸 안 했을 때는 어떤 문제가 일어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아이들이 영양관리를 받아야 하는지 등등 이런 것들을 좀 전반적으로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먼저 우리 아이들이 영양관리가 필요한 이유, 우리가 영양관리를 해줘야 되는 이유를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정리를 하다 보니까 크게 네 가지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었어요. 가장 첫 번째는요, 영양관리는 건강관리다. 너무 기본이고 누구나 아는 사실이죠. 하지만 특히 우리 아이들이 아팠을 때에는 처음에는 다들 이 치료, 진료받고 치료하고 처치하는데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이거든요. 근데 저한테 오시는 보호자분들의 또 상당수가 아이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다 보니까 나중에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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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서 그럼 이제 먹는 거라도 한번 바꿔줘 볼까? 라고 해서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사실 우리가 얘네들한테 해줄 수 있는 영양관리를 해줄 수 있는 이 범위가 굉장히 줄어든 상태일 때가 많아요. 제약이 다만 얼마라도 생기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 말고 아예 건강할 때부터 이렇게 영양관리를 해준다면 우리 아이들의 건강이 훨씬, 훨씬 더 오래 유지되고 잘 길게 유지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영양관리는 건강관리다. 요 기본인 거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사실 이렇게 건강관리가 잘 되다 보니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동물병원에 가야 하는 이 시점을 굉장히 늦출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들한테 들어가야 되는 진료비, 처치비, 수술비, 약값 이런 거를 또 상당히 줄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평소에 아이들을 위한 영양관리를 해준다면은 결국은 그게 내 지갑까지 지켜주는, 내 지갑 관리까지 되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일단 이 건강관리, 영양관리를 하면 건강이 관리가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영양관리를 하면 아이들의 수명, 그리고 삶의 질 관리까지 같이 됩니다. 제가 이 건강에 관련된 부분은 뒤에 바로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럼 이제 네 번째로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고 더 행복하다 보니까 그거를 지켜보는 우리들도 같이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인 거죠. 자, 반대로 조금 바꿔서 말을 하자면 우리 아이들이 영양관리가 됨으로써 밥 먹이는 전쟁이라든가 아니면은 아이들이 이제 아파서 고생하는 그 기간을 더 뒤로 미룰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훨씬 더 그 정도도 줄일 수 있는 방법들도 있기 때문에 결국 영양 관리를 한다면 우리 아이들이 받을 스트레스까지 같이 관리를 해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아이들을 케어해야 하면서 우리가 받을 스트레스까지도 같이 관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양관리 이꼴 스트레스 관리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가 같이 행복해질 수 있는 길이다 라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영양관리가 또 건강이랑 연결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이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보자면요. 사실 첫 번째, 체중 관리해야 되는 아이들 전부 다 영양 관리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정상 체중인 대형견, 리트리버보다 과체중, 비만도 아니에요. 과체중인 리트리버가 정상 체중인 아이들보다 훨씬 더 평균 수명이 2, 3년 정도 짧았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근데 대형견한테는 정말 이 1년 1년이 되게 더 크잖아요. 소형견들보다는. 그래서 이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 것만큼 아이들의 기본적인 수명을 결정하는 것도 없다라고 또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 이 체중 관리는 결국 또 비만, 당뇨 같은 대사질환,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 아이들 이제 관절, 슬개골 약한 아이들도 많고 대형견들도 관절염, 그리고 그런 고관절 안 좋은 애들 많잖아요. 그래서 이 체중 관리를 하려면 반드시 영양 관리가 같이 들어가줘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들 꼭 염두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아이들 이 구강 건강, 치아 건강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양치질을 평소에도 잘 시켜주시는지 <laughs> 모르겠지만 아마 잘 시켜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 양치질이나 스케일링을 하고 난 뒤에 이 깨끗한 건강, 이 구강 상태, 이빨 상태를 유지하려면 또 여기에 맞는 사료나 간식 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강 관리를 왜 말씀드리냐면, 구강이 반려견이나 반려묘가 만약 양치질이 잘 안 됐을 때는 보통 두세 살부터 이 구강 건강이 확 나빠지게 됩니다. 이 구강 건강이 아이들의 심장, 신장, 폐 요런 데에도 다 같이 영향을 끼치거든요. 그래서 구강 건강을 같이 이렇게 관리해 줄 수 있는 사료나 간식을 추천받아서 먹이신다면 우리 아이들이 훨씬 더 오래 건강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특히 피부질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이들 식이 알러지, 아토피 있는 아이들 많죠. 이제 또 점점 여름이, 이제 여름인데 더 더워질 때를 대비해서 우리 아이들 피부 관리도 같이 지금 들어가 주시는 게 좋은데요.
또 그냥 단순히 긁는 것 외에도 발사탕을 한다든지 아니면 눈물을 흘린다든지 아니면 벅벅 긁는, 좀 심하게 긁어서 제 보호자분들 중에 어떤 분들은 아이가 너무 심하게 긁어서 밤에 그 긁는 소리에 보호자분들이 잠을 못 주무시는 경우도 있다라는 보호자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로 우리 아이들 피부 때문에도 고생을 많이 하는데, 사실 피부랑 영양도 되게 뗄래야 뗄 수 없어요. 특히 식이알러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영양 관리만 제대로 들어가도 되게 드라마틱하게 변화를 볼 수 있는 이 질병 카테고리 중에 하나이거든요. 그래서 이 피부 질환이 있는 아이들은 일단 이 아이들의 피부와 모질을 개선시킬 수 있는 영양이 뭐가 있는지 한번 꼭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외에도 우리들 걸리는 병 있죠. 사람이 걸리는 병, 당뇨, 치매, 종양, 그 다음에 아이들 췌장염, 구토, 설사 등등등, 결석, 방광염, 굉장히 다양한 질병들이 전부 다 영양이랑 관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질병들이 더 빨리 회복될 수 있게 도와주거나 아니면 우리 아이들의 체력을 유지할 수 있게끔 옆에서 밑에서 계속 받쳐주는 게 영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양 관리를 꼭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때 만약에 영양 관리가 제대로 안 된다면 어떤 일들이 발생하게 될까요? 일단 첫 번째로 영양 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 당연히 우리 아이들의 상태가 더 악화되거나 아니면 병을 더 키울 수가 있죠. 이게 같은 병이라고 하더라도요. 일단 기본적으로 아이들마다 건강 상태가 다 다르고, 그리고 같은 병이라고 하더라도 아이들마다 이 경중이 다 달라요. 그래서 저 집 강아지한테는 괜찮은데 우리 집 강아지한테는 이거는 피해야 된다라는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 몸에 좋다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신장에 좋다, 아니면 방광에 좋다, 아니면 종양에 좋다라고 해서 이거 좋은 거야 라고 기껏 신경 써서 줬지만 알고 보니까 그게 우리 아이한테는 안 맞는 경우도 종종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양 관리를 해주실 때에는 인터넷에 정보가 워낙 많긴 하지만 정말 그게 정확한 정보인지 우리 아이한테 맞는 것인지를 꼭 체크를 하면서 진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정말 반려동물의 영양을 제대로 알 수 있는, 제대로 알고 있는 전문가한테 상담이나 컨설팅을 받으시는 거를 꼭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맞춤형, 우리 아이들 맞춤형 영양관리가 들어갔을 때 이 영양관리가 진짜 빛을 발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 아이의 지금 영양 상태 이대로 괜찮은지 좀 궁금하시거나 아니면은 우리 아이한테 맞는 영양관리법이 뭐가 있는지 궁금하시다라고 하면요. 네이버에 제 이름 양바롬을 검색해 주셔도 좋고 아니면은 밑에 제가 링크를 남겨 놓을 테니 거기에 추가로 문의를 주시거나 아니면은 거기를 통해서 연락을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제가 굉장히 유용한 정보를 들고 올 테니까요. 늘 관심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